자, 오늘은 구독자분께서 따로 연락을 오셔가지고 세트로 맞추고 싶은데 좀 추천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조금 할인을 해드리는 부분 포함해서 이렇게 그린 레드 조합에 낭심보호대 레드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맞춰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잘 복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거는 303 코보고, 요거는 이제 203 스파링 글러브 14온스, 요거는 낭심보호대 메탈릭 레드의 M 사이즈. 이래가지고 약간 정열적으로 딱 느껴지게끔 제가 한번 추천을 해드렸거든요. 그리고 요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조금 할인해가지고 드리니까 혹시 스파링 세트 맞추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저한테 그 트위스코 공홈에서 카카오톡 그 상담을 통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상담도 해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정열적이에요, 아주. 네.